오늘 소개해드릴 시계는요, 오데마피게 AP 로얄 오크 오프쇼어, 오프쇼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요. 오프쇼어, 정식 명칭 오프쇼어예요. 네. 우선은 신형이에요. 43mm, 원래 44mm, 42mm가 이렇게 제작이 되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43mm는 <clears throat> 신형은 퀵 체인지라고 그래서 모델 넘버는 가리고, 퀵 체인지라고 그래서 여기 버튼을 딱딱 누르면은 편하게 교체가 되는 시스템이라서 엄청 재미있는 시계예요. 예. 질리지 않고 시계 스트랩이, 러버 스트랩이 좀 많으면은 요일별로 재밌게, 야, 너 시계가 도대체 몇 개야? 뭐 이런 느낌의 연출할 수도 있고, 이 26420 AP 얘 색깔이 그레이, 세라믹 베젤이 그레이, 그리고 안에 카키판, 그리고 네이비판, 이렇게 네 가지로 이제 진행이 되는데 다 봤거든요? 근데 블랙이 제일 질리지 않아요. 예, 어떤 스트랩을 착용해도 엄청 다 쉽게 소화가 가능하시고, 그리고 이게 매력 있는 게 약간 이렇게 이때 있죠? 약간 그레이빛이 나거든요. 이때 전체적으로. 이 시계의 정말 매력이죠. 빛 받으면 엄청 이뻐요. 예. 질리지가 않아요. 근데 제가 16.5거든요. 팔목이 16.5인데 생각보다 안 커요. 보여드릴게요. 뭐 반강 느낌이 나서 뭐 걱정이 되신다 하시는 분들 16.5 정확하게 쟀을 때 전혀 커 보이지 않아요. 예. 그리고 오늘 제가 옆에다가 왜 이렇게 초를 놔뒀냐, 또 최초로 한번 찍어보죠. 역사적으로 한번 남겨볼게요. 스트랩 전체 줄이랑 이 핀 버클까지 얼마 만에 교체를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몇 초, 몇 분 만에 시작하는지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무슨 색깔로 할까요? 그냥 우선 카키로 할게요. 그냥 준비 시작. 공구 없이 그냥 여기 떨려 뭐라고 씨. 아니 뭐해. 됐어. 그래서 이거는 여기 밑에 한번 눌러주시고 땡. 20초 걸렸어요. 20초 78. 네, 보여드릴게요. 좀 더 연습하면 한 15초 때도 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20초 때 네, 스트랩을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게 정말, 보통 스트랩은 요즘 퀵 체인지가 빨리 될 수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공구 들어가거든요. 그 나사 푸는 거 있죠. 네, 그래서 여기서 시간 여기서도 하나 교체하는데 기싼 나고 막 조심히 하려면 한 5분 10분 걸려요. 이거 때문에. 근데 그냥 아무것도 없이 공구 없이 그냥 이렇게 20초 만에 스트랩을 이렇게 재밌게 교환할 수 있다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자연의 느낌이시죠? 아시죠? 그걸로 한번 색깔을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바이바이.